저 133번 풀지도 못했는데.
자, 그래서 수인이들 다 읽어봐.
얘 진짜
다 132번.
누가 좀 찍어봐봐. 디귿.
오케이, 디귿 틀렸고,
기역 니은.
니은, 니은,
기역 틀렸고,
기역 니은 기역 니은.
니은, 니은, 디귿,
기역 틀렸다.
아, 기역이 틀렸다고요?
아, 시끄러. 그만해.
니은, 디귿,
자, 여기서 봅니다.
니은이래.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자극을 준 장소가 어딜지는 모르지만 자극을 준 장소는 4ms 동안 반응을 했을 거야.
아니요?
맞지? 이동을 안 했으니까 4ms 동안 반응을 했을 거 아니야. 그럼 위아래 값이 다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70.
70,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70이 위아래 값으로 나올 수 있는 건 누구밖에 없습니까?
4,
그렇지, 4번밖에 없죠. 그래서 디귿은 일단 마이너스 70이 들어가고 자극을 여기다 줬는데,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80이 양쪽에서 나왔죠. 자극 전도 속도가 2하고 3이래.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냐? 자극을 준 데서 2cm 떨어진 곳도 있고 3cm 떨어진 곳도 있다는 얘기야.
5,
네.
자극을 준 데서 2cm, 3cm가 공통으로 나오려면 누구밖에 없어?
D, 3.
D2밖에 없지.
네.
네.
D2가 여기는 2cm가 있고 여기는 3cm가 있잖아.
아, 네네네.
D3는 2cm는 있는데 3cm는 없어요.
아,
D4는 3cm는 있는데 2cm는 없어요. 그러니까 2cm 떨어진 곳과 3cm 떨어진 곳을 모두 가진 거는 얘밖에 없는 거야.
다시.
그럼 여러분은 여기서부터는 뭘 하면 되냐면 누가 2인지 누가 3인지 신경 쓰지 말자. 누가 A하고 B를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이거를 2cm, 이거를 3cm로 그냥 계산하자.
모르겠다.
그냥 계산하고 나중에 이거 A, B를 바꾸자. 자, 그러면 만약에 지금 2cm 떨어진 곳이 있다라고 볼게요.
네.
그럼 얘가 2cm per millisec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80이겠지.
네.
그러면 얘는 여기가 마이너스 80이겠지.
네.
네.
그런데 여기도 마이너스 80이겠지?
네.
그럼 마이너스 80이 두 군데 나올 거예요.
네.
네.
마이너스 80이 두 군데 나올 수 있는 애를 찾으면 돼. 마이너스 80 여기 한 군데 여기 한 군데 나올 수 있어?
아,
같이 마이너스 80 될 수가 없지.
네.
마이너스 80 여기 여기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안 되죠. 아, 안 돼, 안 돼요.
있어 없어? 없지?
네.
그러면 여기 여기밖에 안 돼.
아,
마이너스 80이 두 군데 나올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안 돼. 그럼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마이너스 80이야.
오.
그럼 무슨 얘기냐면 여기하고 여기란 얘기야. D1과 D4란 얘기야.
아하.
그러면 여기 D1이라고 하고 얘를 D4라고 하자.
어?
그럼 요 값도 둘이 같아야 돼.
응?
근데 근처 값이 아,
근데 마이너스 60 똑같잖아요.
아니, 어쨌든 지금 얘가 D1하고 D4면 얘는 1.5초, 1.5초일 거 아니야.
네.
양쪽이. 그러니까 이 값하고 이 값이 같아야 돼서 얘가 마이너스 60이야. 그 대신
뭐라?
아, 아, 아.
재분극의 마이너스 60이겠지.
아, 오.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아, 뭐야, 저걸로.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쩐지.
아, 저희는 지금까지 이런 문제를 풀어본 적이 응?
<laughs>
뭐라고?
다섯 난장이들 진짜. <laughs> 자, 이게 3cm per millisecond 거예요, 이제. 얘가 2cm per millisecond 거야.
아, 아, 뭐야.
그럼 얘를 2라고 했으니까 얘를 그냥 B라고 하자. 얘를 그냥 A라고 하자.
이를 못하겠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럼 구할 건 지금 다 구한 거나 마찬가지야.
그렇네.
음?
그러면 자극을 준 지점은 D2이다? 맞았죠? 자, 니은 얼마? 마이너스 60.
엥?
응?
기억 틀렸어요.
기억 틀렸어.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D3이다가 아니라 D2이다.
맞았다고 하지 않았어?
그 다음 니은은 얼마? 마이너스 60분의 기역 더하기 디귿은 마이너스 150이지.
네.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70이니까. 그럼 2분의 5이다 어때요? 맞지?
맞아요.
A가 3ms일 때, 3ms일 때 B의 D1, B의 D1은 지금 어떤 상태인 거야? B가 얘였잖아?
네.
2cm잖아? 그럼 D1이 1.5초 이동한 거야.
네.
1.5초 이동했으니까 1.5초 반응했겠지?
아,
자, 1.5초 반응하면 1.5에서 위로 올라가 볼까요?
네.
탈제.
제, 아니,
제, 탈.
탈. 올라가고 있는 중이지.
네.
1.5초 반응했을 때 올라가는 탈분극이야. 그 다음 D3.
네.
자, D3는 1초 반응했겠지? 아, 1초 이동했겠지?
아,
그럼 2초 반응했겠지?
네.
2에서 올라가 봐. 탈제.
제.
제. 틀렸네.
아, 참.
와우.
모두 탈분극이라 하나는 탈, 하나는 제.
뭐야? 그 니은이라지 않았어?
이렇게 들어가요.
아, 진짜, 아, 아깝다.
자, 그래서 답은 니은입니다.
아,
자, 133을 보면 지금 자극을 준 곳으로부터 뭐 이렇게 돼 있는데 D 자극을 준 곳은 얘는 전도 속도도 똑같대요.
사람이 없는데.
자극을 준 곳은 마이너스 70으로 위아래가 같아야 돼.
네.
어디야? 여기지? 마이너스 70. 그러면 둘 중에 하나의 시냅스가 있다 그랬지?
네.
시냅스가 있는 곳은 무조건 마이너스 70이에요. 왜? 못 가니까.
아,
못 가잖아?
어?
만약에 여기 시냅스가 있어? 못 가잖아, 거꾸로.
어.
아, 네.
그죠?
아,
그러니까 무조건 마이너스 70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70이 아니네? 그럼 얘가 마이너스 70이고 시냅스는 여기 있는 거네.
아.
어.
오.
그죠? 시냅스는? 그럼 전도 속도가 똑같아서 여기서부터 4cm,
천재다, 천재.
어.
4cm, 4cm, 플러스 10이지? 이것도 플러스 10이지.
아,
마이너스 80이겠네.
미쳤다.
천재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건 좀 쉬운 문제라고 한 거예요.
그렇구만.
자, 그럼 자극을 준 지점은 D2이다 어때요?
맞아요.
맞죠? 시냅스는 어디에 있다?
니은.
니은에 있다. A가 5ms일 때 A의 D1, A의 D1까지 몇 초?
2초.
2초. 반응 몇 초?
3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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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얼마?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80이 나왔죠? 기역과 디귿입니다. 자, 여러분 134에서 139까지 다음 시간에 풀어보십니다.
오. 숙제. 오.
수고했어요.
오!